지금 2대1이기 때문에
네.
네.
충분히 이겨요.
자, 일단,
저 뭐야, 저 누구야, 그 우리 유난희 씨가 이기면은 3대1로 이기는 거야.
네, 맞.
예.
그러니까 유난희 씨는 지금 찬스 써도 돼. 100점 이렇게 절대 이길 수가 없어.
예.
찬스 써가지고 무조건 이겨야 돼.
예.
105점 나와야 돼. 그렇게 98, 99, 98 무조건 100점 이상 받아야 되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90 한, 아, 가만 계속 보세요. 예.
<laughs> 찬스 안 쓸 거예요.
<laughs> 흥분하시네.
안 써요.
아니, 찬스해야 돼.
<laughs> 안 써요, 안 써.
예. 95점 정도, 95점 정도를 예상을 하면 앞뒤로 맞추면 됩니다.
<laughs>
예. 자, 찬스 일단 들어주세요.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95점 잡으면은 93, 94, 95, 96, 97 되거든. 93점 나오면은 플러스 5점 하면은 98이야. 100점을 못 이겨. 그럼 자기 져.
아니, 그러니까 95점을 적으면 <laughs> 97점도 되고 95점도 되잖아요. 여기서 5점이 더 들어가잖아요.
아니지. 93점 넘으면 어떻게 할래?
아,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아니.
아니, 승부수를 띄워야 되는 거지.
어차피 졌어요.
아니, 아니, 아니야.
안 돼. 저 찬스 써, 무조건.
어.
아니, 거기서 왜 그러시냐고. 예. 일단 찬스는 쓰는 걸로.
프로그램을 재밌게 하기 위해서야. 프로그램을 재밌게 하기
아, 네.
예.
아, 네.
위해서.
일단, 예.
알겠습니다. 프로를 위해서.
나
네.
예. 자, 일단 95점, 예. 예, 95점 딱 쓰면, 예.
5점 하면 100점 되는데,
자, 하나 들어주세요. 칠판.
와우!
자, 우리
와우!
유난희 가수님의 필살기 찬스 95점.
95점.
이거
여기서
네.
충분히 나온다.
노래 점수가 93점, 97점 나오면, 예, 이게 이제,
아마 98점 나올 거야.
플러스 5점이 이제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넘어가는 거야.
자, 몰랐네 가겠습니다.
일단, 예. 네, 몰랐네.
몰랐네.
아, 이거 신곡인가요?
시작. 아니요.
아, 오래됐나요? 예.
오래됐죠.
예.
아, 친구 노래인데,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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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언제까지나 이렇게 참아야 하는지, 사랑을 사랑을 곁에 두지 못하고 먼 발치에서 바라보며 살아온 여자의 슬픈 이야기.
가샤!
차라리 우리 만나지 말걸, 못 본 채 지나쳐버릴걸.
와헤이!
이것이 나의 운명이 될 줄 몰랐네. 정말 몰랐네. 사랑한 것도 죄가 될 줄은 몰랐네, 정말 몰랐네.
예헤. 문수현 누님, 아싸, 아싸. 헤이자, 헤이. 예, 점수 어떻게 되든 가보자, 그냥, 예.
수많은 밤을 이렇게 참아야 하는지, 사랑한 이 마음 전하지도 못하고 먼 발치에서 기다리며 살아온 남자의 슬픈 이야기.
와이, 헤이. 자, 헤이.
차라리 우리 만나지 말걸, 못 본 채 지나쳐버릴걸.
워, 예.
이것이 나의 운명이 될 줄 몰랐네, 정말 몰랐네.
워, 헤이, 헤이.
사랑한 것도 죄가 될 줄은 몰랐네, 정말 몰랐네. 사랑한 것도 죄가 될 줄은 몰랐네, 정말 몰랐네.
점수 보자. 88점. 야, 노래는 정말 좋았다면서.
아유,
예. 이 와중에도 주식회사 동영님께서 5만원 후원해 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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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잡숴요. 맛있어. 하트, 하트. 예. 야, 이게 이렇게 돼서 2대2가 돼버렸네. 예.
아유.